근데 저는 그 오래전에 이제 봤는 책인데 그 사마천의 그 사기 거기에 나오는 그 이사에 대해서 참 저는 그 많은 뭐 마음속에 그 어떤 감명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이제 이 그 독자들이라든지 또 많은 분들한테 이제 그러한 기회가 있다면은 반드시 한번 읽어봐야 될 책이다. 또 한편으로는 제가 이제 늘 그 공적에서 나와서 좀 마음이 좀 다운돼 있을 때 스스로 님 저 서점에 가서 이제 찾아본 것이 이제 돈키호테라는 책을 다시 한번 내가 사서 또 읽어봤었어요. 왜냐면은 내 에너지가 좀 깔아앉을 때는 또 그러한 어떤 용맹정진할 수 있는 돈키호테 정신이 좀 나 다시 좀 필요하겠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찾아가지고 한번 더 읽어봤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 어떤 마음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런 책도 또 필요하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